지난해, 그러니까 22년도죠. 6월 광주에서 한 가정이 제주 한 달 살이를 하게 되었다고 아이가 다니는 학교에 신고를 하고 제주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학생이 학교에 출석도 않고 부모님들의 전화도 불통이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경찰에 신고해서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경찰은 한 달 이전에 근처 CCTV를 추적해서 광주에서 완도까지 가는 부부의 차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완도에서 제주행 배를 타지 않았고 완도 근처를 배회하다가 갑자기 부부의 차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수사가 시작된 지 며칠 후 바닷물 속에서 그 가족이 탄 자동차가 발견되었습니다. 이들 부부는 완도 작은 항구에서 어린 딸과 함께 동반 자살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들이 왜 자살을 했을까요? 자세한 사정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절박한 상황이 어린 딸과 함께 동반 자살해야 되겠다고 하는 진퇴양난의 자리로 몰아갔고 그들은 결국은 싸늘한 시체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앞뒤가 꽉 막힌 상황을 진퇴양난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이 세상을 살아가는 교회 밖의 사람들만 그런 것이 아니고 신자들도 이런 진퇴양난의 상황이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는요, 진퇴양난에 처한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은 제가 그래서 진퇴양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하려고 합니다. 한번 받아해 봅시다. 진퇴양난, 진퇴양난. 애굽의 지배자 바로는 기가 막혔습니다. 그 누구도 눈보지 못하는 초강대국 애굽이 한낱 80세의 늙은이에게 고스란히 당한 것입니다. 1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엄청난 일들을 속수무책으로 당했습니다. 온 나라가 10가지 재앙으로 초토화가 되었고 황태자는 비명행사했고 온 나라가 가정마다 장자들이 죽음으로 통곡이 가득하고 마음대로 부려먹였던 200만에 되는 노예들을 졸지에 잃었습니다. 실로 엄청난 국가적인 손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바로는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나 기가 막히고 분통이 터질 노릇입니다. 그래서 바로는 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슬픔을 뒤로하고 애굽을 탈출한 히브리 민족을 추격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들이 200만이라고 하지만 무기도 없는 오합지졸이니 추격해서 진멸하는 것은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완전 무장한 애굽의 정예 부대는 위용을 자랑하는 전차 부대를 앞서고 이스라엘을 맹 추격합니다. 그런데 추격하는 그들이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을 보게 됩니다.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는 방향으로 이스라엘이 지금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 그곳은 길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단지 바다일 뿐입니다. 애굽을 탈출한 그들이 지금 간 길은 홍해로 가는 막다른 바닷길입니다. 그 방향으로 가면 완전히 갇히게 되는 막다른 길밖에 없습니다. 정말 도가니에 든 쥐입니다. 그래서 14장 3절에 읽은 대로 바로는 이렇게 말했어요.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서 갇힌 바 되었다. 이제 꼼짝없이 갇힌 바 됐다. 이렇게 말한 대로 갇힌 신세가 됐습니다. 뒤에는 막강한 애굽 군대, 앞에는 푸른 바다가 넘실거리는 홍해바다, 앞으로도 뒤로도 나갈 수 없는 진퇴양난입니다. 200만의 백성들이 가득한 바닷가, 뒤에는 그들을 추격하는 애굽 군사들이라니 얼마나 곤란한 자리입니까? 그러나 이 방향은 모세가 결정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히브리 민족을 왜 이런 막다른 길로 인도하신 걸까요? 오늘 이 부분을 우리가 생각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왜 하나님은요 이런 막다른 진퇴양난의 길로 선민들을 인도했을까요? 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진퇴양난의 장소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것은 바로에게 그리고 선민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목적은 바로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온 천지의 지배자이심을 보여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히브리 민족 선민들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막힌 상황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들에게 보여주시고 싶었습니다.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 절망의 자리에서도 상황을 바꾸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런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원망하는 백성들에게 모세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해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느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오늘 또 이 세상을 살아가고 우리 성도들에게 이런 진퇴양난의 상황은요 얼마나 다가옵니다. 그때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섭리를 생각해야 합니다. 저도 목회하면서 진퇴양난의 상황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때마다 주님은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놀라지 말아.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이 저에게 다가오고 막 소리를 쳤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여러분, 얼마나 멋있는 약속의 말씀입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능력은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이요, 진퇴양난의 격을 만날 때 이 시간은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진퇴양난은 홍해를 건너는 체험을 하는 순간입니다.
신앙생활에서 내가 믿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체험하는 것은요, 그 사람의 생애에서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체험하는 것은 얼마나 귀하고 중요한 순간입니까? 창세기 12장 후반부에는요, 아브라함의 흉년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간 이야기가 나와요. 그는 애굽으로 내려가면서도 걱정되는 것이 자기 부인 사래가 너무 예쁘거든. 미모가 뛰어난 아내 사래가 염려가 되어서 이웃들에게 우리 여동생이라고 그러면서 거짓말로 속였습니다. 그런데 사래가 얼마나 예뻤는지 소문이 나서, 그 미모가 소문이 나서 결국 애굽 궁중으로 뽑혀갔습니다. 이제 사래는 애굽 왕의 여인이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황당한 상황을 만났습니다. 진퇴양난입니다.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그런데 그 밤에 하나님 이 사건에 개입하시죠. 권력자 애굽 왕에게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개입에 애굽 권력자는 두 손을 들고 항복합니다. 여러분들 당시에 애굽 이 바로의 권력이 지금 우리는 상상도 할 수가 없습니다. 미국의 바이든이요? 러시아의 푸틴? 중국의 시진핑? 아이고, 비교할 수도 없습니다. 이런 막강한 권력자가 두 손을 들고 항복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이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애굽의 바로를 항복시키는 하나님을 체험했어요. 아브라함은 처음으로 아, 나를 갈대 우르에서 부르신 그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체험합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돌아온 아브라함의 삶이 바뀝니다. 창세기 13장에는 조카에게 과감하게 물과 불이 넉넉한 좋은 땅을 양보합니다. 14장에는요, 조카를 구하기 위해서 집에서 길러온 318명을 데리고 그 전쟁에 뛰어듭니다. 아브라함에게 어디서 이런 용기가 나왔을까요? 애굽에서의 체험 때문입니다. 능력의 하나님을 체험한 후에 그는 다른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저는 묻겠습니다. 우리 오래된 성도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아마 여러분들은 대개가 이런 체험의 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신앙인에게 다가오는 이 진퇴양난은요, 결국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기묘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아까 고린도후서 읽었지, 1장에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 1장 8절에서 그렇게 써요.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 마음에 우리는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이 무슨 말입니까? 아, 이제 끝이구나, 이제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충성스러운 사도에게 왜 이런 어려움이 찾아왔을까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사도 바울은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것이구나, 이걸 깨달았다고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닥치는 힘든 절망의 골짜기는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체험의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홍해를 건너는 체험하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히브리 민족의 진퇴양난은요, 홍해를 건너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 성도들에게 홍해를 건너는 체험을 하게 하십니다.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절망하지 말고 그 절망의 자리에서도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신자들이라도요, 도대체 하나님은 왜 나를 이런 자리로 인도하실까? 탄식이 저절로 나올 때가 있어요. 백성들은 꼼짝없이 죽게 된 상황에서 애굽에 매장지가 없었느냐? 왜 우리를 이렇게 끌고 왔느냐? 우리는 차라리 애굽의 노예로 사는 것이 훨씬 낫다 이러면서 원망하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멋있는 시나리오 작가인지 모릅니다. 애굽의 끔찍한 10가지 재앙들, 애굽 백성의 장자의 죽음, 히브리 사람들은 출애굽하면서 재물까지 얻어서 나왔는데 이것이 우연한 일일까요? 출애굽기 오늘 본문의 14장 마지막 절에 그랬죠. 내가 그와 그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너희를 이런 골짜기로 인도왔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기가 막힌 이벤트를 지금 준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알리시기 위해서 이런 막다른 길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히브리 민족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애굽의 왕 바로의 마음을 완강케 하셨다. 이 완강케 아주 고약하게 만들어가 쫓아게. 이것이 하나님의 마지막 이벤트를 준비하셨는데 바로 홍해 사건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이 세대를 살아가면서 그 홍해를 건널 수밖에 없잖아 그렇게 말하겠죠. 그러나 당시에는요, 아프리카 대륙과 아시아 대륙이 육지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1896년에 그 사이에 운하를 파가지고 지금 바다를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육지 길을 버리고 굳이 홍해 바닷길로 선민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하나님은 기막힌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 여러분들을 통해서 영광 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강케 할 것이다. 그러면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를 것이다. 내가 그와 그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것이다. 애굽 사람들이 히브리 민족의 하나님이 바로 저런 하나님이구나. <coughs> 지금 진퇴양난의 상황으로 인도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함이랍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건 우리 성도들의 지상 목표입니다. 한번 받아봅시다. 오직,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하나님께만 영광. 이건 우리 성도들의 신앙생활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지혜의 왕 솔로몬은요, 지혜도 사랑도 인간사의 무수한 것도 다 지나가는 것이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이렇게 전도서 마지막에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말씀을 늘 기억하세요. 오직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이 선민들을 홍해바다로 인도하신 이유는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백성들이 아우성을 치지요. 그 말씀 좀 띄워주세요. 출애굽기 14장 13절 14절 좀 띄워주세요. 여기 뜻 말씀 듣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두려워하지. 너희는 13절 14절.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여러분들 아무리 아름다운 일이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영광이 아닌 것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들의 삶의 목적과 목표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랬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너희 의를 행치 말라고 주님 말씀하셨죠. 의를 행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일입니까? 그러나 그것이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일이라고 하면은요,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영광과 칭찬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을 성경은 외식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이것이 주님이 말씀하신 구제의 성격입니다. 하나님은요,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저를 선택했어요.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선택했습니다. 믿습니까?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 성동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기를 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왜 하나님은 이리로 인도했을까? 애굽 군사들이 추격오자 출애굽의 감격은 금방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두렵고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역사에서 결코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합니다. 누가 푸른 바다 홍해 가운데 길이 생기고 그 길을 걸을 것이라고 상상을 했겠습니까? 일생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놀라운 체험을 히브리 민족은 하게 됩니다. 세상 어느 민족이 바다 가운데로 난 길을 걷습니까? 홍해 바다를 걷는 기록은요, 반복해서 성경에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은 이 말씀을 계속 생각나고 상기시킵니다. 어려웠던 상황에서 홍해의 기적을 보여주신 하나님을 그들은 기억하면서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성도들의 개인의 삶에도 홍해를 건너는 체험들이 있습니다. 그 어려웠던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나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 이걸 체험한 사람들은요, 살아가면서도 늘 그걸 생각합니다. 그 시절 홍해를 건너게 하셨던 그 하나님은 지금 내 앞에 홍해가 있지만은 건너게 하실 거야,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서 홍해를 건너게 하셨던 하나님의 체험을 붙잡고 살아갈 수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교회는요, 건축할 때 쉬웠어요. 돈을 은행에 넣어놓고 교회 건축했으니까. 그러나 그 이전에 교회 건축할 때는 어땠습니까? 교회 옆에 있는 땅을 살 때에 은행에 융자를 받고 그 땅을 샀는데 그 융자 다 갚고 딱 제로가 됐을 때에 교회 건축하자 그래서 그때 재정을 맡았던 우리 최상규 장로님 저기 계시니까 한번 물어보세요. 돈 한 푼도 없었어요. 건축을 시작합시다. 그러면서 성도들이 다 건축에 참여했는데 다 어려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은행에 융자를 받기도 하고 집을 잡히기도 하고 개를 들기도 하고 그러면서 다 그때 우리 교회가 얼마나 가난한 사람들이어서 다 집 가진 사람들도 얼마 없었습니다. 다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한 사람도 제가 보니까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참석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하나 은행 빚 도 다 갚아 나가는데요, 참 놀라운 것은요, 은행 빚이 딱 끝났는데 그 다음 달에 우리나라에 IMF가 왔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내가 시간이 지나서 어느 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 교회 신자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복을 받아가지고 다 새로 집을 다 샀더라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교회 건축하기 전에 집들이 어디에 살았는가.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성도들 가정가정에 다 복을 주시더라고요. 홍해를 건너고 나니까 놀라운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지금 이 진퇴양난의 상황을 통해서 히브리 민족에게 가르치시는 게 있습니다. 절망스러운 상황이라도 그 가운데 길을 내시는 하나님, 선민의 삶을 책임지신다는 것을 지금 그들에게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애굽 군사가 추격해 옵니다. 그들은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민들의 배후에 계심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나중에 광야에서 그들은 배우지요. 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구나. 이것을 체득하게 되죠. 여러분들, 인간의 끝은요, 하나님의 시작입니다.
저도 살아온 날을 뒤돌아보면요, 내 삶이 전부가 하나님의 장중에 진행된 것을 늘 깨닫습니다. 물론 고난도 눈물도 감당하기 힘든 순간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되돌아보니 전부 하나님의 기가 막힌 섭리 속에 사라진 것을 알게 됩니다. 저는 지금도 그때나 지금이나 지금도 일기를 씁니다. 아주 오래전 일기들 보면요, 울면서 기록했던 그런 기록들이 일기에 다 나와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전전긍긍하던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살아오면서 위기 앞에서 당황한 일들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고 읽어나가 보면 하나님은 놀랍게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셨어요. 여러분들, 이것이 우리 인생의 어리석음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은요, 100% 전부 하나님의 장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왜 이래야 합니까 하고 울고 싶을 때도 있어요. 낙심하지 말고 여러분들 좌절할 때도 있을지라도 가만히 있으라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오늘 본문에 가만히 있으라, 이게 참 특별한 단어거든요. 히브리어의 하라시라는 이 단어는 원어에 보면 쉬다, 침묵을 지키다는 의미가 있는데 이 라틴어의 휴가에서 온 말이랍니다. 지금 애굽의 바로가 독을 품고 달려드는데 하나님은 걱정할 것 없어. 너희는 구경이나 하면서 즐기라는 것입니다. 선민들에게 하나님은 지금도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내가 하나님인 것을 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저는 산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많은 산들을 아마 거의 다 간 것 같아요. 많은 산들을 등산했습니다. 제가 등산을 많이 했다고 그러면 무슨 한가해서 참 할 일 없어서 등산했는 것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제일 처음에 산을 탈 때는요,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목회를 계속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갈림길에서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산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세상이 달랐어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높다 낮다 크다 작다 성공한다 실패한다 그렇게 말하지요. 그때 높은 곳에 내려다 보니까 여러분들 높은 것이 어디고 낮은 것이 어디에 있어요? 다 그게 그게요. 이 땅 위에서 성공 실패, 부유한 자 가난한 자, 무식한 자 유식한 자. 그러나 위에서 하나님 보실 때 어떻겠습니까? 저는 그때 목회 실패는 무엇이고 목회 성공은 무엇일까 생각했습니다. 이 세상은 좀 더 가지겠다고 거짓말하고 양심 속이고 더 갖겠다고 사기를 치고 가짜 보험금을 타먹고 국가를 상대로 사기를 치고 각자를 별짓을 다 합니다. 그러나 위에 계신 분이 보실 때 어떻겠습니까? 여러분들 잊지 마십시오. 어떤 시련이 닥쳐도 우리에게는 지금도 너희에게는 내가 있지 않느냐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이 계십니다. 마침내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이스라엘은 바다 가운데 걷는 전무후무한 놀라운 체험을 합니다. 다시 홍해 바닷물이 합쳐지고 바로의 군사들이 전멸합니다. 한번 싸워보지도 못하고 바로 군사들은 물속에 다 수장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무슨 공로가 있어서 구원을 받았고 우리가 무슨 자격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순전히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공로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 구원도 선택도 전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배후에 계시는데 우리 신자들에게 진퇴양난이 다가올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바라볼 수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죠. 시편 46편 1절에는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그 자리는 하나님을 새로 만나는 자리일 수가 있습니다. 아, 이제 끝이구나 했지만 하나님은 우리 앞에 그 홍해 바다를 갈라지게 합니다. 이것이 우리 신자들이 살아온 나날이고, 홍해가 갈라지고 이스라엘은 그 바다 가운데로 통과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일은 우리 앞에 있습니다. 200만의 백성들이 손에 손을 잡고 춤을 추는 광경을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성도들에게 의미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진퇴양난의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야. 한번 받읍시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야. 한 번 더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야. 이렇게 진퇴양난을 통해서 가르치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 되심을 가르칩니다. 또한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하나님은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곳이 진퇴양난의 자리에 서 있습니까? 낙심 말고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그의 이름을 찬양하십시오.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이 진퇴양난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계심을 알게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형제들아, 심에 지나도록 우리가 심한 고생을 해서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은 줄로 알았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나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하는 이런 하나님의 뜻이었다 간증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진퇴양난의 상황이에요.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복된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